이루 선생의 카톡 영어, 다음 카페 천봉 시인들 영어학당에
Subject: Those who meet must part. Meeting and parting are human affairs commonly happening in our daily lives. Of course, it is true that there is a parting because there is a meeting. But the parting is somewhat sad and heartbreaking. For example, meeting as a couple and getting bereaved, meeting as parents and a child and parents passing away, meeting as close friends and one of them moving far away, etc., will be the parting that hurts us. We even grieve when the dog or the pet at home dies. As such, there is no meeting but parting. As well as there is no parting but sorrow, as today's subject mentioned. However, there may be a beautiful parting, and as in the poem of The Silence of My Love by Han Yong-woon, we should be able to say that, as we care about parting when we meet first, so we believe in meeting again when we part. Therefore, we have to cherish meeting and parting. And especially we should make it possible to part with a smile as well as with hopes that we will meet again someday.
Meet again someday. 중국어로 갑니다. 네.
题目：相见者必别。相遇与离别是我们日常生活中常发生的人事。当然，因有相见而有离别，这固然是真的，但离别多少有些伤感和心碎。例如，夫妻相见丧亲，父母子女相见父母离世，挚友相见一人远走高飞等等，都是伤害我们的离别。当家里的狗或宠物死去时，我们甚至会感到悲伤。所以，只有离别才有相见，只有悲伤才有离别，就像今天的话题。然而，也许会有美丽的离别，正如韩咏云《我的爱的沉默》中的诗句。我们应该可以说，初见在乎离别，所以我们相信分别之时再相见。所以，我们要珍惜相见和离别，尤其要让离别时带着微笑，并期盼有朝一日能再相见。
相见，离别，离别。 4월 11일 불꽃 지시 회자 정리. 다음 카페 천봉 시인들 영어학당에 올라와 있는 내용 읽어봅니다. 회자정리. 상봉과 이별은 우리 일상에서 흔히 있는 인간사입니다. 물론 상봉이 있어 이별도 있지만 이별은 다소 슬프고 가슴 아픕니다. 예를 들면 부부로 만나 사별하거나 부모 자식으로 만나 부모가 돌아가시거나 가까운 친구로 만나 그중 한 사람이 멀리 떠나는 등은 아픈 이별이 될 것입니다. 심지어 집에서 기르는 개나 애완동물이 죽을 때도 우리는 슬퍼합니다. 이처럼 오늘의 주제가 말하듯 이별 없는 상봉도 없고 또 슬픔 없는 이별도 없습니다. 하지만 아름다운 이별도 있을 수 있는데 한용운의 시 님의 침묵과 같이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 같이 떠날 때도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상봉과 이별을 소중히 해야 하며 특히 미소를 지으며 이별하고 또한 언젠가 다시 만날 희망을 가지고 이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청취.
Western fast casual. Why pay more? It's good enough. Really hits the spot. You are gonna love this. No brand burger, Western fast casual. Flame, 뭡니까 저게? Chili patty, crispy, fired chicken, French fries, juicy tomato, quality coffee, fast salad. This burger is super delicious, good, no brand burger enough. No brand burger restaurant is amazingly tasty food for you.
제203회 한국시낭송회의 낭송시집에 게재될 원고, 민주시 동민주시 기반 두 번째 이창원법성6. 이창원 법성육은 시인이며 민주시인이고 민주시 평론가이며 자유문학 운영위원이며 문학박사입니다. 그러면은 낭송을 하겠습니다. 늘 하늘 하늘궁 삼일정신 3456신 정신 잘 챙겨요. 3456정신 3456정신 생사 열두고리 36 18노래 3456 3456 42 8자 43 12 3456신 3456신 52 십자 학 52 십자학 15야 달소 3456 정신 3456 정진 62 12성환 63 18머리 63 천산 백궁 육산 백궁. 제목은 하늘궁 삼일정신 3456신 깃발 휘날리며 단정학 도성빛 알캥행 숨속 숨 고르기로 융합 통일장 계묘 토끼야 동민초 꽃놀이 동민초나 먹자.
꽃놀이 패나 꽃놀이 즐기자. 동민초나 먹자. 꽃놀이 즐기자. 두만강 건너가 무섭게 춤추자. 두만강 건너가 무섭게 춤추자. 제목 동민초시 기반 둘, 이창원법성6 시인, 민주시인, 민주시 평론가, 자유문학 운영위원, 문학박사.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늘 하늘궁 3일정신 3, 4, 5, 6신 정신 잘 챙겨요. 3, 4, 5, 6 정신, 3, 4, 5, 6 정신, 3, 4, 12꼬리, 3, 6, 18 노래, 3, 4, 5, 6, 3, 4, 5, 6, 4, 2, 8자, 4, 3, 12, 3, 4, 5, 6신, 3, 4, 5, 6신, 5, 2, 십자학, 15야 달빛, 3, 4, 5, 6 정신, 3, 4, 5, 6 정신, 6, 2, 12꼬리, 6, 3, 18 머리, 6, 3, 18 백두, 6, 3, 18 천산, 6, 3, 18 백강. 제목은 하늘궁 3일정신, 3, 4, 5, 6신 깃발을 휘날려 단정학 도성빛 알캥행 숨속숨 거루기로 융합통일장 계묘토끼야 동민초나 먹자 꽃놀이 즐기자. 두만강 건너가 무색게 춤추자.
바로 여기가 삼장로 339번 길입니다. 삼장로 339번 길. 네. 삼장로 339번 길. 339 좋죠. 33 9933이 아니고 339번 길. 예, 장미공원에 갔다가 뭐 축제를 노래자랑을 한다고 그러는데, 이거 뭐 비가 오고 또 날씨가 변덕스럽고 해가지고 중간에 가지고 갔던 시 낭송용 그게 빠져가지고 다시 되돌아와서 윤명석 시인한테 갔더니 또 비타 500궁을 또 줘서 마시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 열심히 갔다가 이거 그것이 굉장히 좀 아까운데, 그래도 다행히 그걸 보고 이 낭독을 했으니까 이제 그 기분을 살려서 새롭게 또 찍어내야겠네요. 네. 호텔을 지을 수 있는 게 건축 면적의 492, 500제곱미터, 그 다음에 7,500, 총 면적 7,500, 하여튼 500제곱미터 정도만 되면 지하 5층, 지상 12층으로 이렇게 가능하네요. 네.